안녕하세요. 부자비즈의 이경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진정될 기미가 안 보입니다. 이렇게 불확실성이 커지면 많은 사람들이 불안함을 갖게 됩니다. 산업 중에는 불안을 먹고 자라는 사업도 있습니다. 점술이라고 하는 것도 대표적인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창업 전문가 또는 경영이나 마케팅 전문가들의 도움은 받지 않더라도 창업을 하기 전이나 또는 사업을 하면서 점을 보러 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공하는 사주, 실패하는 사주라는 것이 있을까요? 오늘은 거기에 대한 좀 재밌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컨설팅을 하던 초기에 저는 엠비씨 라디오에 뭐 손에 잡히는 경제라든지 정상에서 만납시다, 김흥국 박미선의 특급작전 이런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창업 상담 요청을 받게 되었는데요. 상담 요청을 받으면서 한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과연 사업에 성공하는 사주라든지 또는 실패하는 사주라는 어떤 운명이라는 게 정해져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그러다가 제가 홍콩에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없다 보니까 서점에 가면 대충 훑어보고 책을 사오는 그런 습관이 있었는데요. 우연히 재밌는 내용을 가진 책을 한 권 사가지고 와서 한국에서 이제 자세히 보게 됐습니다. 서점에서는 어떤 내용인지 정확히 잘 모르고 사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한국에 와서 봤더니 그 책은 바로 사주팔자를 어떻게 보는지, 운세를 어떻게 보는지에 관련되는 책이었습니다. 한글로 된 책들은 사실 이 운세를 보는 책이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영어 원서는 쉽고 평이한 단어로 쓰여 있었기 때문에 제가 기초를 잡는 데 좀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흥미가 생겨서 좀 전문적인 서적들을 조금 더 봐서 독학을 하게 되었는데요. 독학을 하고 난 이후에 임상실험 차원에서 제가 만나는 창업자분들 또 경영하시는 분들, 주변에 있는 지인들의 사주를 봐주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돈을 받고 본 것은 아니고 그냥 흥미 차원에서 임상실험 차원에서 보게 된 건데요. 많은 분들의 사주를 봐주고 나서 제가 어느 날 중단을 했습니다. 제 나름대로 어떤 법칙과 규칙을 발견했다고 판단했기 때문인데요. 다름이 아니라 사주는 그 사람의 성격을 말해주고 성격이 그 사람의 운명을 만든다 라는 어떤 확신 같은 것을 좀 갖게 되었습니다. 사주가 그 사람의 성격을 말해주기 때문에 굳이 사주를 보지 않더라도 그 사람의 성격을 보면 그 사람의 사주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대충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성격이 사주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글씨체를 봐도 사주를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어떻게 글씨를 쓰는가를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을 어느 정도 짐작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얼마 전에 제가 부동산 재테크로 큰 돈을 번 그런 여성분을 만난 적이 있는데요. 그분이 제 앞에서 글씨를 쓰고 있길래 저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혹시 성격이 이러저러하고 또 사주가 이러저러하지 않냐고 물었더니 그분이 깜짝 놀라면서 저한테 도대체 그걸 어떻게 알았냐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임상실험 차원에서 또 흥미 차원에서 많은 분들의 사주를 봐주다가 중단을 했던 것은, 사주는 성격을 나타내고 성격은 운명이 되기 때문에 성격을 고치면 운명을 개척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는 어떤 사람의 운명이라는 것을 전생의 인과응보, 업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기독교에서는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당신의 머리카락 숫자까지 다 알고 있다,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운명이라고 하는 것은 개척하기 위해서 또 더 발전하기 위해서 태어났기 때문에 성격을 고치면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사주를 보게 되면 뭐 좋다 나쁘다는 말을 들으면 괜히 기분이 싱숭생숭해집니다. 좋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면 노력을 안 하게 되고 또 건방지게 되고 또 어, 너무 낙관적으로 본 나머지 잘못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쁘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면 사실 그 내용이 틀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자기 충족적 예언이라고 하죠. 말이 씨앗이 되어 가지고 괜히 잘 될 일도 걱정을 하는 바람에 오히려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사주나 운세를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대신 목표와 꿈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성공에 방해가 되는 그런 나쁜 요소, 나의 성격들을 개선해 나가면 된다라고 결론을 내렸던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주가 성격을 반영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사주를 보면 어떤 사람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왜 이렇게 뭔가 일을 열심히 하는지, 왜 이런 직업을 갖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제 사주를 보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게 된 부분이 있고, 저의 단점과 장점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굳이 사주나 운세를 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바로 이 점을 이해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멋지게 만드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업에서 또는 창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사주의 오행은 무엇일까요? 사주의 구성까지 다 이야기를 하게 되면 너무 복잡하고 길어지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 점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주 만물을 구성하는 다섯 가지의 요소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요소가 어떻게 우리 사주에서 구성이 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개개인의 사주가 달라지고 운세가 달라지고 또 우리의 성격이 달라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요소들은 다름 아닌 목화, 토, 금, 수입니다. 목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의 기운입니다. 그리고 화라고 하는 것은 불의 기운이죠. 토라고 하는 것은 땅의 기운이고, 금이라고 하는 것은 쇠붙이, 바위 같은 그런 기운입니다. 수는 물의 기운입니다. 제가 많은 창업자 또는 사업가들의 사주를 봐주고 또 사주를 공부한 것에 따르면 목과 토와 금의 기운이 매우 중요합니다. 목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와 좀 관련이 있습니다. 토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라든지 신념이라든지 재물 이런 것과 좀 관련이 있습니다. 금의 기운은 보통 관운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일의 결실과 관련이 있고 권력, 명예 이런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특정한 오행이 너무 적어도 문제이고 너무 많아도 과도하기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성공을 위해서는 성공에 필요한 오행의 기운이 평균보다 조금 많은 게 가장 이상적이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예를 들어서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들은 매사에 의욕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주변에 지나치게 일을 많이 벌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너무 일을 많이 벌리기만 하고 결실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토는 믿음이나 신념 그리고 재물운과 좀 관련이 있다고 했는데 토가 많으면 무조건 잘 사느냐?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다른 오행들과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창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기운 중에 하나가 금의 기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목이 굉장히 많고 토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일을 이루지 못하고 돈을 벌지 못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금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일을 벌였을 때 해야 될 것들을 반드시 필사적으로 해내는 이런 기운이 바로 금의 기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금의 기운이 뛰어난 사람들은 대인관계가 좋을 수도 있고 또는 다른 사람과 굉장히 마찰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아, 저 사람 성격은 참 나쁜데 사업을 잘해. 이런 분들도 금의 기운이 강할 수가 있습니다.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과 마찰을 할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그 사람은 자기가 목표한 것을 반드시 이루어내는 그런 강한 의지력과 끈기를 가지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금의 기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금이라고 하는 것은 쇠와 같은 기운이 있기 때문에 뭔가를 잘라내고 베어내는 그런 특성도 있을 수가 있고, 또 어떤 것들을 단단하게 만드는, 예를 들면 바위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단단하고 쇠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단련이 잘 되어 있는 단단한 기운이 있잖아요. 이런 것과 연관이 있다라는 거죠. 정치가들은 금의 기운이 강한 사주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하면 너무 권모술수라든지 또 이기적인 이런 소위 말해서 마키아벨리즘적인 그런 성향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오행의 특성과 조합을 통해서 사주를 보완하는 방법 또는 사람 간의 궁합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데요. 굳이 우리가 사주를 보고 또 궁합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각각의 오행들은 사람의 어떤 성격, 측면을 알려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성공에 필요한 성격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사주에 금이 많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일을 추진하고 일의 결실을 만들고 이런 것에는 굉장히 능하지만 그 사람이 지나치게 이기적이거나 또는 권모술수적이거나 또 마키아벨리즘적인 성격이 강하다고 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어떤 오행이 많았을 때, 과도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나쁜 점이 있는 것처럼 그런 단점들이 그 사람을 무너뜨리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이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목의 기운이 너무 강해서 어떤 일을 마무리 짓지 못하고 계속 이 일 저 일 손을 대고 버리기만 한다면 그런 분들은 자신의 그런 단점을 알아서 한 가지 유망한 아이템과 업종을 잡아서 그 일에 매진하고 끈기 있게 추진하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굳이 사주를 보거나 운세를 보기보다는 여러분들 스스로를 잘 성찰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성향적 특성이 내가 사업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지 방해가 되는지 찬찬히 훑어보고 나쁜 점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피터 드러커는 성공을 하기 위해서 강점을 살리는 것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랫동안 창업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강점을 살리는 것 못지않게 단점을 보완하고 약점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의 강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평생 노력해서 획득한 것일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운명적으로 타고난 것이 많았습니다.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그것이 본인이 노력해서 된 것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 사람이 타고나기를 그렇게 노력하는 성향을 가지고 타고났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강점을 살리는 것 못지않게 약점을 개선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실족할 수 있는 가능성을 줄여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체의 건강 원리와 비유해서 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행복하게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골고루 원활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위도, 간도, 췌장도, 뇌 기능도 문제가 없어야 되고 뼈도 튼튼해야 됩니다. 반면에 우리가 질병에 걸릴 때는 위가 굉장히 나쁘다든지 간이 굉장히 나쁘다든지 또는 골다공증이 굉장히 심해서 골절을 당했을 경우에 위험해진다든지 이렇게 몸의 특정한 부위가 나빠지면 그것이 문제가 되어서 사람이 죽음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사주나 어떤 사람의 성격에서도 전체적인 부분들이 골고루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에서 성공하시는 분이나 자발적으로 창업하시는 분들의 사주를 보면 특정한 오행이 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강함 때문에 그분이 열심히 하기도 하고 어떠한 어려운 난관도 극복하고 그래서 성공을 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 그 특정한 기운이 지나치게 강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그 사업이 그분이 이룩한 성과가 무너질 수도 있는 것이죠. 요즘 상황이 너무 불확실하다 보니까 점을 보러 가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흥미 차원에서 사주와 운세 그리고 창업 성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사주가 사람의 어떤 성격을 반영하고 또 이 어떤 성격을 가졌느냐가 그 사람의 성공과 실패, 인생의 행복과 불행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재밌는 이야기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오프라인에서 이런 내용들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또 여러분들의 성격을 어떻게 개선해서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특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부자비즈를 치시면 부자비즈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포스트, 사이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을 통해서 더 다양하고 좋은 정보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